그렇지 않네. 원래 걸레 뜯죠. 되게 안 뜯어. 어, 이뻐. 멤버십 카드랑 포스트카드랑 핀 배지가 들어있대요.
저거 보여도 되는 건가?
열어볼게요. 뭐야? 이건 상관없지? 이거 찢어질 것 같아.
와, 그냥 종이에요?
응.
종이네.
<laughs> 이거 찢어질 것 같은데?
조심해.
이렇게 만들었다고? 아, 됐다.
이쁘다.
나 이름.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쁘다.
이게 원하는 이름 넣을 수 있어.
그렇구나. 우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아, 예쁘다, 이거.
카드. 배지. 별로.
<laughs>
주연이가 나왔어.
예쁘다.
이거는 다 주는 건가 보다.
아, 예쁘다.
내일까지 가입을 해야지만 파자마 그걸 받을 수 있답니다.
재민아.
아, 예쁘다. 어머, 너무 예뻐.
예쁘다.
다 잘 나왔네. 영훈이 봐!
예쁘다.
영훈이 보세요, 선생님.
우와.
오, 할머니 잘 나왔다. 오.
예쁘다.
자꾸 뭘 찍어?
자꾸 찍지 마.
저 사람이.
우와.
뒤에 이렇게 일본어로 써줬어.
예쁘다.
우와, 금손 역시 다르다. 우와. 뭐라고 써있는지는 몰라.
그러게, 모르겠다.
<laughs> 오, 잘 쓴다. 큐 같은데? 어.
이지요.
너무나 사인 이주연이죠?
아, 진짜. 이채로 들고 가는 거예요? 이채로 들고 가야 될것 같은데?
이채로 들고 가야지.
대박.
어때요? 이거 다시 낄게요.
진짜 예쁘다. 저 의상 판매본 거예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붙여놨네. 팔이 아프다. 아유, 엄청 꼼꼼하네. 한번 뜯어보자.
아, 너무 좋다.
이거 뭐야? 이게 뭐지? 그거 포토북! 미쳤다, 미쳤어. 우와, 우와, 팔찌! 우와, 우와. 하나씩 봅시다. 뜯어볼까? 팔찌? 포카 어디 있어?
여기 포카가 있나요?
이거 포카 주잖아.
놀랐네. 아유, 이거 거칠게 하면.
그래.
와, 예쁘다.
섬세한 손길로 해줘.
어, 예쁘네.
예쁘다!
어, 이거 봐. 예쁘네. 내가. 아, 너무 예뻐.
포카 어딨어?
포카 어딨어?
<laughs> 제일 중요해.
포카 어디다 놓은 거지?
다 어디 딴 데 넣어주지 않았어?
이게 한 번에 여기 있지.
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책임 보여주세요. 아, 여기 있다! 보여줘.
대박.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쁘잖아.
너무 청순해.
이거 다들 샀겠지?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미쳤다.
근데 쟤는 어디 있었어?
예? 설마 이 안에? 이 안에.
아, 있다, 있다, 있다.
어, 예뻐.
너무 예뻐! 어머, 이 컨셉 진짜 미쳤다.
미쳤다. 진짜 청순하다. 주연이 청순하다. 또 뭐야?
뭐야?
이렇게 돼 있다. 스티커인가?
아, 데코?
어, 맞다. 스티커 세트.
포토 데코? 어, 뭐야? 너무 예뻐?
어. 아니, 스티커 이렇게 예뻐.
쓰지도 못하네.
<laughs> 이거 쓸 거 아니야.
어.
<laughs>
되게 예쁘다.
하나 더 해야겠다. 어, 예뻐요. 어, 예뻐요.
어, 알파벳도 있네. 아, 컨셉마다 있어?
응.
그 재현이었다.
어, 맞아.
이거 주연이다.
이거다.
다 예쁘다.
예쁘다.
홀로그램이야? 반짝반짝.
예쁘다. 예쁘다.
예쁘네.
예쁘다.
<laughs>
예쁘다. 아주 마음에 들어.
사진은?
스티커. 이 안에 있겠지.
어. 스티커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가장 중요한 바로 이거. 아, 예쁘다.
이게 그렇게 예쁘게 나왔다고.
예뻐요.
오, 예쁘다.
이렇게 붙어있네. 예쁘다.
너무 예뻐. 큐도 진짜 잘 나왔다. 다 잘 나왔네.
어, 다 있어요.
잘 나왔습니다.
어, 행복해. 아, 이거 그거다.
빼비도?
아, 아유, 조심해.
조심, 진짜 조심. 빼비오 이제 못 사. 아, 주연이 건 하얀색인가?
네.
아, 그 컨셉 때문에. 아, 어떡해.
우와.
미쳤나봐! 아, 너무 예뻐.
아, 이거 정독해야지. 어머나.
대박, 사진 진짜.
<laughs>
와.
와. 이런 걸 내가 샀다니.
과거의 나를 칭찬한다, 지금.
너무 칭찬한다. 너무 예쁘다. 아, 이거 그거다. 스티커다, 이거.
이건 뭐야? 이런 것도 샀어, 우리?
네. 이것도 스티커예요.
스티커 세트?
네. 그러네요.
<laughs>
많이 샀네. 아, 아니, 영상 너무 긴 거 아니야?
아직 뭐 많네? 아, 이거 포스터 세트인가? 근데 끊기지 않고 하나로 나와야 돼.
오, 와.
벌써 사진. 지연아, 너무 예쁘다.
오! 아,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재질.
저거를 액자에 넣어놔도 되겠다.
아, 이거.
진짜 예쁘다, 다.
와.
오, 케빈 짱이야.
와.
영나, 어머, 선우야. 근데 액자랑 너무 비슷한 사진 많아.
얼굴 봐. 이것도 비슷하다 했잖아.
우와. 아니, 근데 또 달라.
그거 아니야?
얘가 다 비슷해, 재현이랑.
그니까, 재현이가 비슷하지. 아니야, 또 달라.
재현이랑 선우. 아, 조금 달라. 더 올렸어.
응. 아, 예쁘네요.
와, 너무 예뻐.
마지막입니다.
벌써. 이게 그 막 그때 V앱에서 보여주는데 막 사람 비쳐가지고.
아, 이게, 그러네. 맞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번쩍이는 걸로 만들었어.
응. 아유, 무겁다, 무거워.
어, 눈부시네요.
눈부시지? 어머, 이 안에도 예쁘다.
어머머머머머. 어머.
어머나. 어머나.
와, 이거 꼭 사야 되네. 사진 봐.
와.
너무 예뻐.
조심해야겠다, 근데 여기 찢어질까봐 무서워.
뜯어지겠지? 그러네. 다 보이면 좋은데.
아, 근데 원래 이렇게 쫙 되는 건가 보다.
응.
미쳤다.
나 소름 돋았어.
이런 걸 액자로 만들어주라고.
이런 거 해주지, 이거 액자.
그러니까 너무 예쁜데?
이렇게 사진 예쁜 거 많네.
대박. 우와, 너무 멋있다.
어머, 어머.
미쳤나봐, 이거 어떡해?
어머, 잘 나왔다.
주연아, 고생했다.
어머, 내가 꾸겨버렸네. 내가 내 손으로. 와, 진짜 잘 나왔다.
와.
이렇게 만지나요, 우리?
어머, 너무 더워.
와, 이거다.
우와, 이거 너무 좋아.
이거 너무 좋아.
와, 미쳤다.
아니.
아, 이게 인터뷰구나.
그러네.
인터뷰는 나중에 정독을 해봅시다.
이주연이구나.
응. 이제 너무 귀여워. 다 무슨 일이야, 병아리가.
진짜 무슨 일이야.
오, 오, 오.
어머, 귀여워.
아, 귀여워. 진짜 잘 나왔다.
진짜 이렇게 잘생겼네. 아, 이거 액자다. 액자 같다.
맞아.
액자 같다.
귀여워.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아, 너무 좋은데요? 끝.
그러네. 아까 주연이는 약간 펑했는데.
아, 너무 마음에 든다.
과거에
얼마나 주세요? 구성품 너무 다 이쁘지 않아요?
예뻐.
팔찌 예뻐. 팔찌 예뻐.
귀엽다. 자, 왜 벌써 뜯어져 있죠?
잘했어, 잘했어. 네. <laughs> 괜찮아. 구성품만 있다면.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아이가 있죠.
너무 예쁘잖아.
아, 너무 예뻐. 미쳤나봐. 어떡해. 자, 일단 들어가 있으렴. 주연아. 팔찌.
팔찌 예뻐요. 저거 다는 것도 예쁘지 않아?
맞아. 참이 예뻐.
아, 예뻐.
키링.
나 키링 이렇게 큰지 몰랐어.
그러니까 이거 생각보다 크다. 아이패드 파우치 달을까봐.
좋은 생각.
괜찮지? 어.
나도.
왜냐면 아끼다가 똥된다 또.
그래. 써야지, 써야지.
써야 돼.
예쁘다. 진짜 예쁘다.
키링 포카 진짜 예쁜 것 같아.
그치?
이렇게 순둥순둥하게 나왔어.
그러게. 잘 찍었다.
그러니까 우리 주연이 이제 셀카 왕이야. 어떡해. 다음 앨범 때 화상이야.
다음 앨범.
스티커가 일단 다 왔나?
네. 하나씩 봅시다.
예쁘다, 근데.
응, 그니까 쓰기 아까워.
빨리.
아,
와. 더 중요한 거.
정말 중요하죠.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조그매?
응.
아, 무서워. 어떡하지?
완전 살살 긁어. 오, 잘한다. 안 긁는데?
근데 완전 안 뜯겨.
<laughs>
무서워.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미쳤나봐. 파란색 진짜 잘 어울리네. 응. 빠르게 넘겨보겠습니다.
벌써.
그러니까
네.
좀 그려가지고.
그래.
대본에.
아,
사진 진짜. 이름 너무 귀엽다.
아, 뭐야? 그리다. 이거 그렸어.
이 폴라로이드가 들어가 있네. 나중에 예쁘게 잘 아, 이거? 이게 나 이런 거 산 기억도 안 나.
그냥 막 담았지.
다 주는 건 뭐, 사야지. 어떻게 할까? 포스터가?
그래.
원래 주연이 앞이었나?
아, 그래서 나도 처음부터 놀랬잖아.
어, 맞아. 진짜 잘 나왔다, 근데. 아까 내가 찍을 때랑 이걸 볼 때랑 달라가지고, 알죠?
어, 그치. 화면으로만 봤지.
너무 예뻐. 다 잘 나왔다.
잘 나왔어.
또 파일에다가 잘 넣어놔야겠네.
그니까.
진짜 멋있다. 진짜 모델 같아. 아, 예쁘다.
아, 그치. 다 있는 거 봐야 돼. 사진만 봤어.
사진이 당황하는. 너무 눈부셔.
응.
근데 여기가 이렇게 떨어져 있나요?
아, 그런가 봐.
아니지 않을까? 이렇게 허접하게 만들었어? 이게 뭐야? <laughs> 황당하네.
아, 잘 이렇게 하라고.
그냥 이 대본 스타일이구나.
그런가 봐.
아, 주연아, 너무 잘 나왔다, 주연아. 아, 그 순서대로구나. 이 순서네.
뭐, 아, 이순서.
그래. 이 순서. 주연이가 첫 번째였고 주연이 두 번째였잖아요?
몰랐습니다. 그러네.
키도 너무 예뻐. 색깔 너무 잘 어울려.
응.
근데 안 신었다.
생각이 안 나. 큐랑 선우랑.
맞아. 포카도 너무 예뻐. 진짜 잘 나왔다. 너무 예쁘다. 예뻐. 사진 다 예뻐.
보자.
오, 진짜 잘 나왔다. 너무 예뻐. 여기 봐!
너무 잘 나왔어.
어머. 어머나. 아, 이런 질문.
응.
집에 가서 읽어볼게. 케미. 귀여워.
귀여워.
잘 나왔다.
어울려, 케미는.
우와. 진짜 다 컨셉이 잘 되는 것 같아. 아, 읽어보고 싶어.
어, 나도.
어머머머. 저녁 먹으면 안 되는데, 이런. 제가. 사진 봐. 미쳤다. 정말. 아, 이게 왜 여러 명이 있어? 아직도 멀었어. 빨리 안 돼. 그래. 아이야! 귀여워. 진짜 잘 나왔다, 상민이. 어머. 아, 왕관 이거 예쁘더라고.
그니까. 이거, 그것도 이쁘던데, 키링.
그니까. 키링은 솔직히 다 갖고 싶었어.
맞아.
아, 이 귀엽다.
하지마. 와.
와, 진짜 잘 나왔다, 걔는. 나는 이 컨셉이 참 좋아.
와, 진짜 잘생겼어.
이거 봐.
잘생겼어.
너무 예쁜데?
어, 포즈 진짜 너무 예뻐.
사진만 빨리빨리 봐야 돼. 그래. 이거 확신의 얼빡이다, 이건.
진짜.
귀엽다.
아, 진짜 잘생겼어.
다 예뻐.
나 점점 카메라를 안 봐.
<laughs> 이걸 보고 있다.
어.
너무 예뻐.
와, 진짜 잘 나왔어.
와, 코비. 오, 코비 웃는 사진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아, 누나가 부자면은 다 사줄 텐데.
그래. 와.
어우, 잘 나온 거 봐. 사진 다 잘 골랐다.
어머.
LED.
멋있어.
그니까. 어른인데? 응. 오. <laughs> 귀여워. 우와. 아, 끝났다. 오케이, 끝이다.